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소에 액세서리에 관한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 액세서리 질문 중에 바로 원탑이 바로 이 목걸이였어요. 여름 내내 브이로그에서 이 목걸이에 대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저번 영상에서 아예 각 잡고 이 목걸이에 대해서 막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에르로르 제품들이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힘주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저게 어디 거지? 하고 궁금증을 갖게 되는 아주 심플한데 고급스러운 제품들이 많거든요. 이에르로르의 액세서리 제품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에르로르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독 할인 쿠폰 준비해 주셨거든요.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평소에 찾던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이 드셨다면 쇼핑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정말 이제 가을이 됐잖아요. 안 어울리는 코디가 없는 액세서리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동글동글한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달이 떠오르는 귀걸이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샴페인 풀문 포인트 귀걸이인데요. 컬러가 세 가지예요. 이렇게 실버 컬러도 있고 골드 컬러도 있고 앞은 실버, 뒤는 골드인 콤비 컬러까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옷을 타지 않고 매일매일 낄 수 있는 귀걸이를 선택해라 하면 저는 이 귀걸이를 선택을 하고 싶거든요. 이 동글동글한 쉐입이 편하면서 이 귀에 딱 달라붙어 있으니까 옷을 입을 때도 거슬리지도 않고 손이 자주 가게 되는 심플하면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스타일이랍니다. 또 앞면을 보면 중간에 이렇게 큐빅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그리고 이게 클립형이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게 착용하기가 좋아요. 따뜻한 톤의 옷을 많이 입으시면 골드, 좀 쿨한 톤의 옷을 많이 입으시면 실버 추천을 드려보고, 또 콤비형은 앞에서 사람이 보는 방향에 따라서 또 다른 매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콤비 컬러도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스타일도 귀걸이인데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스타일이에요. 은근히 존재감이 있으면서도 귀 쪽으로 시선이 확 쏠려서 너무 애쓰지 않은 것 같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귀걸이거든요. H에디션 실버 후프 볼륨 귀걸이에요. 골드 컬러도 있고 실버 컬러도 있거든요. 저는 가을이 되니까 골드 컬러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블라우스와 함께 골드 컬러, 그리고 진주 목걸이와 함께 착용을 해줬는데 골드는 우아하고 고급스럽다면 실버는 시원하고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있죠. 추구하는 이미지에 따라서 컬러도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면을 봤을 때 굉장히 통통한 스타일이에요. 귀에는 전혀 무겁지 않게 하기 좋은 아주 가벼운 느낌이고, 그리고 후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달 모양으로 생겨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고 매력적인 스타일이에요. 실버와 골드 이렇게 뭔가 느낌이 다르죠. 얘에 좀 포인트 있는 스타일을 원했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후프형의 귀걸이가 잘 어울리실 것 같고 추천도 드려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너무너무 예쁜 스타일인데요.
어, 요거를 착용할지 오늘 요걸 착용할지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 그 정도로 이 제품도 너무너무 예쁘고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귀걸이에요. 이 귀걸이는 에트레브 실버 청키 귀걸이인데요. 가까이서 봤을 때 약간 하트 모양처럼 두 가지를 가운데로 이렇게 감싸고 있는 아주 아주 예쁩니다. 요즘 자켓 정말 많이 입고 잘 어울리는 가을이잖아요. 그런 가을에 잘 어울리는 볼드한 스타일의 귀걸이입니다. 기본 데일리한 스타일은 다 가지고 있는데 기분 전환하고 싶은 그런 액세서리가 필요해 하셨다면 이 스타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고요. 골드와 실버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오거든요. 실버도 했을 때 정말 깨끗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니트 그레이 컬러, 블루 컬러 이렇게 좀 시원한 느낌의 제품들을 했을 때 이렇게 실버 귀걸이를 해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에르로르에서 이십사 에프더블유 시즌을 맞이해서 진주 목걸이 제품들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제 진주 목걸이는 이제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할 액세서리 군으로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어떤 옷에나 사실 잘 어울리고 블라우스에 했을 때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맨투맨에도 그리고 니트 위에도 진주 목걸이를 하나 올렸을 때 센스 있는 코디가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에르로르의 진주 목걸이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장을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인데요. 지금 제가 한 목걸이는 H에디션 실버 화이트 진주 비드 목걸이 육 밀리미터짜리예요. 저는 육 밀리미터가 가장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이 들고 옷에 너무 묻히지도 않고 적당히 존재감 있는 스타일이라서 육 밀리미터를 가장 선호하거든요. 지금 제가 한 건 사십 센티미터 사이즈이고요. 사십오 센티미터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넥라인보다 훨씬 더 조금 더 많이 내려오는 스타일이어서 이 넥파임이 많은 그런 옷을 입으신다면 이렇게 롱한 스타일을 했을 때 조금 더 여유롭고 편하게 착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 특히나 바쁘신데 목걸이 클립 채우다가 막 시간 늦은 적 혹시 있으시지 않나요? 저는 있었거든요. 이 제품은 이렇게 클립을 눌리면 클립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의 이 끝부분을 딸깍하고 채우면 되는 아주 간편하고 쉬운 스타일이어서 평소에 목걸이 착용이 번거로우셨던 분들이 착용하시면 너무너무 편안하고 데일리하게 착용하시기 좋을 겁니다. 이렇게 바를 옆으로 내려오게 중간으로 했을 때 이 골드 바가 은근히 매력적이고 저게 뭐지? 라고 궁금증을 만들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좀 포인트 있으면서 착용하기 편안한 그런 스타일의 제품을 찾으셨다면 꼭 이에르로르에서 이 진주 목걸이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스타일로 두 가지를 더 보여드릴 건데 정말 티 안 나면서도 좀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은 진주 목걸이를 찾고 있어, 혹은 다른 목걸이들과 레이어드 할 수 있는 목걸이를 찾고 있어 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릴게요. 노아이유 화이트 진주 two-way 목걸이인데 굉장히 얇은 줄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편안한 게 딸깍하고 이 고리를 손으로 눌러서 고리를 걸어서 채울 수 있는, 착용하기가 정말 편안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육 밀리미터의 이런 목걸이 줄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거를 하나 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더 걸어서 레이어드 된 듯이 이렇게 두 줄로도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한 줄로, 얇은 줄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두 줄로도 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하면서 다양한 스타일로 즐기기 좋은 목걸이에요. 연말이 다가오잖아요. 저녁 식사 자리나 모임 같은 거 있을 때 목에 빡 힘줘야 할 때, 그럴 때 필요한 목걸이로 이 진주 목걸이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팔 밀리미터짜리예요. 확실히 지금 제가 한 육 밀리미터보다는 조금 더 굵고 볼드한 느낌이 있거든요. 확 존재감 있으면서 우아함에 고급스러움에 딱 정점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스타일들은 어머니한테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고급스럽고 여기도 바가 있어서 딸깍하고 착용하기가 쉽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이 꼭 필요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목걸이에요. 확실히 이 팔 밀리미터는 존재감이 딱 있으면서 스타일링 포인트가 확 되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데일리하게 하기 좋은 목걸이 스타일들을 추천을 드릴 건데요. 데일리 룩으로 자켓이나 심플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시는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목걸이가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은 게 적당히 볼륨감 있고 살짝 통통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은근히 존재감 있으면서 목에 했을 때 착 달라붙어 있는 그런 심플하고 쿨한 느낌이 들거든요. 골드랑 컬러가 실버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끈 길이 조절도 되게끔 조금 더 여유가 있게 표시가 돼 있어요. 니트 스타일 종류들 많이 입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게 은근히 들어가주면 굉장히 시원해 보이면서 세련된 느낌이 들거든요. 조금 굵으면서 포인트 되는 목걸이를 하고 싶다, 데일리 룩에도 잘 묻어갈 수 있는 스타일을 찾으셨다, 요거 진짜 예쁘게 하기 좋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평소 스타일에 맞춰서 이런 스타일이 필요하셨다면 이번에 이에르로르에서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랩 다이아가 굉장히 화두로 이렇게 떠오르고 있잖아요. 랩 실험실에서 키워낸 전문가가 봐도 다이아몬드와 거의 이 반짝거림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다이아몬드의 반짝거림은 가지고 있지만 가격은 정말 합리적으로 다운되어 있어서 우리의 주머니 사정이 그렇게 다이아몬드를 살 수 있을 만큼 넉넉하고 막 그렇진 않잖아요. 이 상호적인 마음을 절충시킬 수 있는 이런 랩 다이아몬드가 요즘 굉장히 화두로 떠오르고 조금 더 트렌디한 아이템으로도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에르로르에서도 랩 다이아몬드의 목걸이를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진짜 심플하면서 반짝반짝거리죠. 지금 눈으로 보셔도 굉장히 반짝거리지 않나요? 귀걸이들이랑 착용을 해봐도 너무너무 예쁘고 목에 그냥 착붙으로 하고 있어도 깨끗하고 심플한 스타일로 하기 좋은 그런 목걸이더라고요. 영 점 삼 캐럿짜리 다이아가 목에 반짝거림을 이렇게 밝혀주는 그런 스타일의 목걸이거든요. 제가 이 목걸이를 빼볼게요. 이 제품은 십사 케이이기 때문에 건강검진 할 때 빼고는 매일매일 해도 되는 거예요. 이 나이가 들수록 존재감 있으면서 잔잔하고 우아하게 고급스럽게 세련되게 이런 느낌을 조금씩 추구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 스타일에 딱 맞는 제품이기도 해서 저는 조심스럽게 강력 추천을 드려보고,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게 바로 반지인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어, 양손에 다 끼고 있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 바로 테니스 반지예요. 두 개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었는데 골드와 실버 이렇게 컬러는 두 가지로 나오거든요. 이 점 오 밀리미터의 스톤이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또르르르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정말 부드럽게 이렇게 만져봤을 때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실생활에서 불편하면 잘 안 끼게 되잖아요. 평소에 생활을 했을 때도 이렇게 니트에 틱 걸려서 올이 나간다든지 그럴 걱정이 하나도 없는 굉장히 깨끗하고 부드러운 쉐입으로 제작이 된 반지 같아요. 이렇게 검지 손가락에 했을 때 너무너무 반짝거리고 예쁘지 않나요? 어떤 데일리 룩에도 착붙으로 잘 어울리는 레이어드하기도 좋은 그런 스타일이어서 기본 링 위에다가 같이 해주기만 해도 세트 느낌으로 하기가 좋습니다. 엄청 고급스럽고 반짝거리고 예쁘지 않나요? 스타일링이 굉장히 잔잔한 포인트를 줄 수가 있다는 거. 이것도 가격이 진짜 착하거든요. 사이즈도 구 호부터 십칠 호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평소에 가지고 계신 데일리 링이 있으셨다면 레이어드해서 함께 착용하시기도 좋으니까 평소에 기호에 맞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테니스 반지와 함께 착용한 기본 링이 있어요. 정말 심플하면서 보통 engage ring이 이 안에가 비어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진짜 많거든요. 저는 반지가 꽉꽉꽉꽉 차 있어야지 손에 있을 때도 불편하지가 않고 안정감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너무 굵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심플하게 매일매일 하기 좋은 그런 스타일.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는데 기본 링으로 하기 좋더라고요. 실버, 골드도 있답니다. 이에르로르의 마크도 각인이 음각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광이 이렇게 반짝반짝 도는 이런 스타일이어서 뭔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머리나 이렇게 귀 쪽에 갖다 댔을 때 약간 고급스럽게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정말 데일리하게 어떤 귀걸이, 어떤 목걸이와도 조합이 좋은 그런 스타일의 반지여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즐겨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제가 평소에 좋아하고 정말 즐겨하는 스타일의 액세서리들을 이에르로르 제품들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이에르로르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할인 쿠폰도 준비되어 있으니 평소에 눈여겨보셨거나 가지고 계신 액세서리들과도 함께 활용하기 좋은 정말 데일리 스타일의 제품들이니까 쇼핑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